자, 그린광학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싸부입니다. 그린광학 지난해 11월 상장 첫날 고점을 찍고 급락을 했었죠. 12월 중순에는 13,870원까지 떨어졌는데 동사 공모가가 16,000원이었어요. 공모가를 하회하는 수준까지 떨어졌다가 바닥 다지기 과정을 거쳐서 올해 들어서 견조하게 연일 상승 흐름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도 6% 정도가 상승한 채로 마감을 했는데요. 일단 캔들상으로는 지금 나흘째, 닷새째 연속해서 양봉 캔들이 발생을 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올해 들어서 꾸준하게 이렇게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린광학의 경우는 초정밀 광학 시스템을 기반으로 해서 방위산업과 핵심 부품을 설계, 가공, 제작하는 기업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K광학에 있어서는 뭐 대표 주자다라고 볼 수도 있겠죠. 일단 주요 매물대 현재 돌파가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앞으로 뭐 추가적인 상승 랠리가 이어질 수 있을지 모멘텀들 체크를 해볼 것이고, 그리고 또 이와 함께 목표 가격 지난번에도 분석을 해드렸습니다만은 다시 한번 확인을 하면서 대응 전략까지 명쾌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일단 추가적인 상승 랠리를 기대하는 주주분들, 그린광학 주주분들 구독과 함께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더욱 힘이 나겠습니다. 그리고 김싸부가 시초가방, 여러분들 계좌를 불려드리기 위해서 하는 것들 있죠. 시초가방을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 여기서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터지고 있어요. 아시겠지만 지난해 2월 달부터 이 시초가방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는데 일단 지난해는 연말까지 누적 수익률이 3,300%를 기록을 했어요. 그러니까 2월 달에 100만 원 가지고 투자를 했다면 이게 연말에는 3,300만 원까지 불어난 것이죠. 어마어마했잖아요. 급등주들 날마다 소개를 해드렸어요. 상한가 종목들도 수시로 나왔고. 그런데 올해도 이런 흐름들 계속이 되고 있죠. 그래서 2026년에도 시초가방은 계속 무료로 진행을 하는데 무료이기 때문에 누구나 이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잠시 한번 살펴드리고 그린광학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김싸부 시초가방은 추천 당일에 매도까지 깔끔하게 정리가 되는데 그만큼 리스크 관리를 하고 있는 것이죠. 다이나믹하게 매매를 하면서 수익들을 챙겨가고 있는데요. 보시다시피 스크롤도 되고 드래그도 됩니다. 그래서 일체의 수정이라든가 조작이 없다라는 점을 확인을 시켜드렸는데요. 최근 사흘 동안의 성과 한번 보도록 할까요? 1월 6일이었어요. 현대오토에버, PS 일렉트로닉스, 사면 세 종목을 해드렸는데요. 현대오토에버가 매수가 대비 10% 상승 중이니까 36만원부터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PS 일렉트로닉스는 매수가 대비 14% 상승 중이니까 8,350원부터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자라고 했고, 사면은 매수가 대비 11% 상승 중이니까 65,500원부터 매도를 하자라고 했어요. 그리고 7일에는 스피어, PS텍, 그리고 또 현대오토에버 다시 해드렸죠. 그래서 스피어가 매수가 대비 10% 상승률로 19,770원부터 매도를 하자.
PS텍은 매수가 대비 20% 상승률로 12,900원부터 매도를 하자. 현대오토에버 매수가 대비 16% 이상 상승 중으로 37만원부터 매도를 하자가 안내를 드렸어요. 그리고 1월 8일 대한광통신과 로킷헬스케어, G2G 바이오로 해드렸는데 대한광통신 매수가 대비 10% 상승이니까 3,040원부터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자라고 했고, 로킷헬스케어는 매수가 대비 10% 상승이니까 74,200원부터 매도를 하자. G2G 바이오는 매수가 대비 22% 상승이니까 81,000원부터 매도를 하자라고 안내를 드렸죠. 지금 어떤가요? 매일 급등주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어요. 사실 최저 수익률이 10%부터 출발하는 거 딱 확인이 되시죠? 그런데 이 10% 수익을 올리려면 코스피 코스닥 합해서 상승률 30위 안에 들어야 돼요. 근데 이게 엄청나게 힘들잖아요. 매일 해드리고 있어요, 김싸부가. 이게 36년간 전문가 활동을 다지면서 하면서 다져진 경험, 온갖 이 경험들을 많이 했죠. 산전수전 공중전을 겪으면서 풍부한 경험을 했다. 그리고 이와 함께 세력들을 많이 알고 있어요. 세력들. 이 세력들의 동향들을 꿰고 있고 또 얘네들이 하는 패턴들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세력주 발굴에 있어서는 달인의 경지에 이르고 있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많이 알고 있기 때문에 타점을 잡아서 드리면은 수익들이 크게 나는 것이죠. 이렇게 해야만 일단 계좌를 빨리 불려갈 수 있는 것이죠. 2026년에도 수익의 행진 지금 보시다시피 계속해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익에 대한 열정, 의지가 있는 분들이라면 역시 누구나 환영을 하고, 지난해 돈을 제대로 벌지 못했다 이런 분들은 올해는 반드시 시초 가방을 활용을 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상단에 번호 있죠. 010-8329-9609로 다른 건 필요가 없어요. 그냥 김싸부라고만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문자 주신 분들 시초가방에 합류해서 2026년에도 여러분들의 계좌가 폭발적으로 일단 불려나가는 그런 대단한 경험을 직접 하시게 되겠습니다. 사실 일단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린광학에 대해서 이제 분석을 해드리기 앞서서 전체적인 시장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코스피 지수 오늘도 1% 정도 상승하면서 4600선들을 넘어서는 듯 했다가 결국에는 보합선으로 마감을 했죠. 그리고 코스닥 지수는 소폭 하락을 했는데 양 시장에서 나타나는 현상, 최근 들어서 흐름들을 분석을 해드리면서 상승 종목에 비해서 하락 종목 수가 압도적으로 많다는 점이죠. 그러니까 지수는 별 하락을 하지 않고 또 오히려 상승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하락 종목 수가 많다. 이거는 매기가 편중이 되고 있다. 이런 현상들이 계속이 되면 시장이 좋지 못하죠. 또 과열에 대한 부분들이 높아지면서 일단 이미 상승대에서 하나씩 탈락하는 종목들이 늘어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지수 5,000선에 대한 기대감도 높아지고는 있지만 이럴 때일수록 가슴은 뜨거울지라도 머리는 냉정하게 가져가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다시 해야 되겠다. 즉 현금 비중과 주식 비중을 잘 조절해야 되겠다. 현금 비중을 상승할 때마다 좀 늘려가야 되겠고 주식 비중을 좀 줄여나가야 되겠죠. 그리고 종목들도 이 주변 종목들은 대부분 팔아치우고 핵심 종목들, 시장의 중심을 잇는 종목들을 압축을 해서 대응하는 것들이 필요해 보인다는 점 말씀을 드리면서 그린광학에 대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린광학은 렌즈라든가 가공, 렌즈 가공이라든가 이런 그 코팅, 전자재 등 광학 전공정을 내재하고 있는 국내에서는 유일한 기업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독일의 칼자이즈라든가 일본의 니콘 등 글로벌 광학 기업과 어깨를 나란히 하기 위해서 소재부터 시스템까지 일원화된 생산 체제를 구축을 했었는데, 일단 K광학에 있어서 대표적인 주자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광학 기술의 불모지였던 국내에서 독자 기술로 국산화를 실현한 유일한 초정밀 광학 기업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일단 동사의 대표적인 공급 분야는 정밀 유도무기입니다. 유도무기의 눈 역할하는 탐색기의 경우에 목표물이 내는 빛이나 열신호를 감지해서 정밀 유도 기능을 수행하는데, 동사는 이 탐색기 중에서도 돔과 내부 광학계를 제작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동사의 기술력은 이미 국가 주요 프로젝트에서 검증이 됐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함대공 대전차 미사일 등 방산 분야는 물론이고 과학기술위성 3호라든가 달 탐사선 다누리호 등 우주항공 분야의 핵심 광학품을 공급을 해왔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일단 글로벌 선도 기업들을 고객사 확보하면서 시장 저변을 넓혀가고도 있다고 볼 수가 있겠죠. 이런 가운데서 이제 매물대를 본다라면 주요 매물대 돌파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단기간에 지금 13,000원대에서 저점을 찍고 나서 거의 90% 정도가 상승을 했어요. 이에 따라서 5일선과 현재 이격이 벌어져 있기 때문에 일단 닷새째 현재 양봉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음봉이 나와줄 가능성 확률적으로 좀 높지 않겠는가 볼 수가 있죠. 또 거래량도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5일선과 이격 조절 한번 거칠 수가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일단 이 5일선과 5일선이 그래서 생명선으로 작용이 되겠는데, 한 번쯤 호흡 조절을 거칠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이런 생명선을 지켜나가게 된다라면은 단기적인 호흡 조절을 거친 이후에 추가적인 상승 랠리가 이어질 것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렇게 된다라면은 즉 거래량이 기본적으로 최소 500에서 1000만 주대 정도의 거래량이 지속적으로 수반이 되어진다라면은 일단은 매물대가 별로 없잖아요, 위쪽으로는. 그래서 3만원에서 3만 5천원까지 1차적인 상승 랠리를 기대해 볼 수가 있다라고도 판단입니다. 그래서 완급 조절이 필요하지만 다시 한 번 더 레벨업들을 시도해 나갈 가능성이 충분히 있는 종목이라고 판단이 되는데요. 문제는 앞에서 언급을 했듯이 전체적인 시장 이제 급등에 따른 과열에 대한 부분들이 부담 요인이 되겠죠. 그래서 일단 항상 실시간으로 타점을 잡아서 대응을 하는 것들이 필요해 보인다는 점이죠.
매수라든가 매도에 대한 부분들 일단 실시간으로 안내를 타이밍 잡아서 안내를 드리는데요. 상단의 번호 010-8329-9609로 그린광학이라고 종목명을 문자로 주시면 이런 타점들을 잡아서 안내를 드리기 때문에 잘 활용을 해서 수익들을 높여가시면 되겠죠. 그리고 김싸부가 올해 프로젝트를 무료로 하는 게 있는데요. 이게 지금 성과도 좋고 많은 분들이 이제 참여를 하고 계세요. 어떤 거냐면 100만 원으로 1억 만들기입니다. 이거는 딱 보면 참 불가능하다 생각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100배를 불려야 되니까. 정말 힘들죠. 이게 가능하다고 보는 사람들은 드물 거예요. 그래서 이 100배라는 걸 일단 머릿속에서 지워버리자고요. 우리는 그냥 할 수 있는 것만 하면 된다. 그래서 100만 원 가지고 복리 투자를 해보기로 하겠습니다. 지금 복리 투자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뭐 복리 투자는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실질적으로 해본 분들은 많지는 않을 거예요. 그런데 이 주식시장에서 복리 투자라는 것들이 일반적인 복리 투자와는 달라요. 왜냐하면 주식시장에서는 무엇보다도 이 불확실성에 대한 부분들이 항상 상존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인 복리와는 다르게 횟수를 거듭할수록 성공률은 떨어진다는 점, 그리고 또 반대로 수익을 올리게 되면은 성공을 하게 되면 수익은 기하급수로 급증을 한다는 점인데, 이런 교차점을 찾아내는 게 중요하죠. 그래서 김싸부가 시뮬레이션도 많이 돌려보고 계산도 하고 투자도 해보면서 김싸부에 맞는 이런 그 교차점을 찾아냈어요. 그래서 기준을 말씀을 드리면 월 50% 일단 기본적인 기준으로 삼았습니다. 지금 보시면 매일 10%씩 수익을 이상 올리고 있잖아요. 그러면 일주일에 최소한 50%는 되는데 이번 주에는 한 80% 이상 기록을 할 것 같아요. 수익률이 8, 90% 정도 될 것 같은데, 지금 보시면은 이런 상황에도 불구하고 수익률을 낮춰 잡는 것은 앞에서 언급을 했던 대로 불확실성에서 불자를 좀 지워내기 위한 것이다. 그러니까 안전하게 항상 수익들을 달성을 하기 위한 목표치를 낮추는 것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것들이 이제 성공률이라든가 수익률을 따져서 가장 효율적인 게 12번 정도 하는 거다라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월 50% 수익률, 이거 어렵지만 달성 가능한 거잖아요. 12번? 이게 이제 몇 번이나 성공을 할지 모르겠지만 충분히 도전을 해볼 만한 거잖아요. 그래서 100배라고 생각하면 어렵지만 월 50%씩 12번에 성공을 하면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아인슈타인마저도 세계 8대 불가사의 중에 하나가 바로 복리다라고 언급을 했다는 일화도 있어요. 그래서 김싸부가 계산해 봤는데요. 100만 원 가지고 투자를 했어요. 월 50% 수익을 본다라면 첫 번째 달에는 50만 원 수익금이 발생을 하잖아요. 그래서 원금까지 해서 150만 원이 되는 것이고, 6개월째 뒤에는 1,100만 원 불어나죠. 12개월째 될 때는 1억 3천만 원까지 불어나게 됩니다. 어마무시하죠. 정말 마법과도 같은 일이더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6개월째는 90% 정도 성공률로 보여집니다만 12개월째는 74% 정도로 성공률이 좀 뚝 떨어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상되는 이 규모가 엄청나잖아요. 그래서 충분히 도전해 볼 만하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따라서 이 올해는 복리의 마법을 정말 현실로 만들어보자. 지난해 3300% 수익을 올렸지만 아쉬웠던 게 복리 투자를 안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는 100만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하고 있는데 현재 참여하는 분들 초기 성과가 상당히 좋아요. 그래서 목표 달성이 좀 가능하지 않겠는가라고 기대를 하고 있는데 참여하실 분들은 010-8329-9609로 문자로 1억 만들기라고 전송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김싸부가 이 프로젝트 성공을 시키기 위해서 최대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많은 성원을 부탁을 드리고 관심 있는 분들은 지금 바로 참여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올 한 해 건강하시고 또 소망하는 것들이 다 이루어지는 2026년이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주식 투자는 항상 김싸부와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